안녕하세요. 상명대학교 연극학과 수시 최종 합격한 건택사단 부천캠프 최강 이십이 기 최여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학년도 상명대학교 연극학과 수시 최종 합격한 건택사단 부천캠프 최강 이십이 기 최여진입니다. 어, 처음에는 진짜 믿기지 않고 얼떨떨한 기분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제 조금씩 믿겨지기 시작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웃음을 머금고 사는 것 같아요. 팔자주름이 조금 더 깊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계속해서 학원에 나오다가 이제 학원에 안 나오게 되니까 기분이 너무 이상해요. 그래서 좀 하지 못했던 취미 활동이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. 잠깐만요, 아저씨! 신문 넣지 말라고 여기 붙여져 있잖아요. 에이, 일주일째 붙여놨는데 일주일째 못 봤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변명을 하려면 좀 성의 있게 해야죠. 신문 사절이라고 붙여놓는 게 때에 따라 불쾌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의 있게 신문 넣지 마세요, 이렇게 써놨잖아요. 아니 뭐 신문 넣어도 돈 안 준다, 고발한다 그런 유치한 문구 안 넣어도 알아서 깔끔하게 행동해 줄 거라고 생각해서요. 그냥 계속 넣으면 그냥 계속 받아줄 거라고 생각하신 거예요? 이거는 제가 수시를 보면서 좀 느낀 건데 수시 날짜가 있잖아요. 실기 날짜가 있는데 그 날짜에 다가왔을 때 괜히 급박해지고 막 뭔가를 더 많이 해보려고 하는데 그 당일날 실기를 보면 제가 평소에 했던 그런 꾸준하게 했던 그 실력 그대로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다가왔을 때 급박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평소에 꾸준하게 노력하고 그러면 그 노력은 배신하지를 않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화이팅! 건택사단 부천캠프에 계신 선생님들, 이제 성일쌤, 신혜쌤, 애솔쌤, 인종쌤, 소은쌤, 종민쌤, 그리고 성현쌤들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어, 같이 옆에서 으쌰으쌰 해준 친구들 많이 힘들 때도 계속 할 수 있다고 해주고 제가 이런 길을 선택하는데 믿어줬던 가족들이 가장 감사한 것 같아요. 성일쌤의 내가짱이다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들어가 들어가.
들어가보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안녕!